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주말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제가 네오셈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이제 한 번씩 갭을 띄워주면서 바로 2월 14일 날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딱 보면 아시겠지만 전일 대비 한 23.90%나 크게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실리면서 뭔가 좀 이슈가 나와줬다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당연 짚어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자, 무엇보다도요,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실 분들을 위해서는요, 영상 마지막에 또 급등할 수 있는 이 추천주 제가 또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것 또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네오셈 주가의 흐름이요, 최근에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세로 전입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미 주가가 3중 바닥에서 벗어나서 갭상승하게 된 겁니다. 사상 최대의 실적 기록 전망이 주가에 현재 힘을 불어넣고 있고, 지금 아무래도 이 12,500원대를 버티면서 이 구간이죠. 자, 지금 매물 소화 좋습니다. 전 당장 내일 기대가 되거든요. 특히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차세대 반도체 검사 장비 개발을 통해서 현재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고 있어요. 그냥 팩트만 딱 보면 돼요. 어차피 월요일날 갭 뜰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올해 제2의 뭐가 될 수 있다? 반도체가 될 수 있다. 한미반도체죠. 특히 기술적 분석을 보니까 일단 네오셈 1차 목표가 볼 때는 저는 충분히 자, 15,000을 향해서 갈 수 있다 라고 보고 있어요. 이미 외인이 크게 매수를 했죠. 35만 주 이상 매수를 했고요. 순매수. 단지 개미만 틀렸을 뿐입니다. 앞으로 AI와 또 빅데이터의 발전에 따라서 수요는 점점 좀 증가할 거고요. 여기 또 특히나 이 CXL 메모리 2.0 양산에 필요한 검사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아주 유일한 글로벌 기업이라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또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이 CXL 메모리 양산에 나선다 소식도 나와주고 있고요. 자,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넥스트 HBM으로 꼽히고 있는 이 Compute Express Link, 이 CXL 메모리 양산 이슈를 통해서 주가를 더 크게 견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차세대 메모리 인터페이스 기술인 CXL 시장 개화에 따른 기대감이 점점 커지면서 강한 매수세가 이렇게 몰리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네오셈은 이미 글로벌 SSD 검사 장비 시장 1위입니다. 그렇죠? 특히나 네오셈은요, 이미 다양한 종류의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장비를 개발하고 있고 SSD 테스트 장비 분야에서 이미 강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차피 지금이 오히려 뭐다? 기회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더 크게 가기 전에 항상 보면 여러분 올라간 다음에 급등 나와준 다음에 들어오는 분들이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럼 항상 물려요. 자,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죠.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해야지만 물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올해부터 다시 한번 반도체도 사이클입니다. 여러분 돌고 도는 흐름이거든요. 자, 저는 그래서 다음 주도 이 반도체 섹터의 다시 종목들로 인해서 시장을 강하게 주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AI를 탑재한 삼성 AI폰의 글로벌 호평으로 인해서 당분간 반도체 섹터는요, 외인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CXL 반도체 탄력 받으면서 1월에 이어서 2월도 본격적인 이런 상승 흐름이 계속적으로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동안 여러분 떨어질 때마다 악재를 해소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이 오다 오히려 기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결국 재료가 있는 종목은요, 결국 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올해 CXL 대장주가 바로 누구다? 네오셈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제 CXL 상용화 되기만 하면 주가는 훨씬 더 크게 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기에 지금 여러분들 지킬 때죠. 버릴 때가 절대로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 지키는 방법에도 각자 여러 방도가 있겠지만 뭐 파동 주기에 맞춰서 가는 경우도 있고, 뭐 매수와 매도를 적절히 섞어가면서 또 비중 확대나 비중 축소 같은 문제도 있겠고요. 워낙 주식의 수는 다양하기 때문에 자기에게 맞는 맞춤형 전략이 반드시 필요한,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맞춤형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네오셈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네오셈의 네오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훈풍이 불면서 CXL 관련주가 장중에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특히 컴퓨트 익스프레스 링크 CXL 바로 차세대 메모리 기술을 꼽히고 있고요. 챗봇이라든지 클라우드 확대 속에서 CXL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SSD라든지 또 서버 DIMM, 또 CXL, 메모리 등등, 자, 고성능 검사 장비의 매출 증가에 따라서 매출 1,000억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전년 대비 한 30% 이상 증가한 수치거든요. 여기에 특히 글로벌 메모리 기업들이 네오셈의 고성능, 이 검사 장비에 대한 러브콜 계속적으로 보내주고 있죠. 특히 엔비디아와 같은 AI 반도체 기업들의 수요 증가로 인해서 네오셈의 검사 장비 수주가 현재도 계속적으로 급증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SK 포함해서 CXL 메모리 양산 돌입하기 위해서 CXL 2.0 D램 전파 인증을 이미 획득도 했고, 여기 또 SK하이닉스도 고객 인증 뒤에 3월 말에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할 예정이라는 거죠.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네오셈의 주가가 기세 등등한 거고요. 사상 최대 실적까지 이미 전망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조만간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보유 중인 자사주 137만 102주를 소각할 예정 중에 있고요. 현재 보유 중인 자금 중에 700억 정도를 투입해서 고객사 수요 폭증에 대비해서 공장 증축까지 나설 계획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요, 과거사를 좀 볼 땐 저는요, 올해 2025년 내 시총 5조, 현재는 5,465, 기대해도 무리가 아닐 것 같아요. 한마디로 지금 제2의 뭐다? 한미반도체다. 전 그 이상의 이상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주도 세력들도, 이 주포 세력들도 위와 같은 실체를 이미 알았던지 지난 1년간부터 이 수급 차트를 관리해 왔고요. 이제 출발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실적과 또 다른 성장성이 확보되어 있는 CXL 섹터 대장은 누구다? 네오셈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추가적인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어차피 여러분 네오셈은 이제 AI, 그리고 빅데이터, 자율주행 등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차세대 반도체 수요가 늘면 늘수록 더 큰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보면 여러분, 자, 지금 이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배당 정책 그리고 주주가치 관련해서도요, 네오셈의 1주당 30원의 배당금과 시가 배당률 0.42%의 결산 배당을 지금 결정해서 주주 환원 정책을 보여줄 거고요. 안정적인 배당을 제공하기 때문에 주주 가치를 유지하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수주 또 계약 매출 계속 나와줄 거죠. 삼성과 SK하이닉스에서요. 이제 앞으로 그래서 실적 및 자금 조달도 무리 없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신규 장비 매출도 그렇고요. 자, 여러 가지 이런 기대감 속에서 주가는요, 훨씬 더 크게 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미래 관점으로 보더라도 반도체는 꾸준히 상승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CXL 제로까지 소멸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로 여전히 지금 뭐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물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여러분 지금 오히려 기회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정보 함께 공유해 나갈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요. 네, 네오셈 주말 속보입니다. 자, 대응할 수 있는 제가 대응 방법과 함께 한 분 한 분 추가적인 이 피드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네오셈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문자로 네오셈의 네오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추가적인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나실 바라면서 혹시 정보 이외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제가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요. 자, 많은 소통방을 통해서만 참여하고 있고요. 정보도 함께 공유하고 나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올 상반기 놓쳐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또 급등 가능한 종목 추천주 알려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네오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정말 놓치면 안 될 상반기 트럼프 베스트 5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특히 엄선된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추천하고 있는데요. 잘 모르시는 우리 주린이들은 특히 잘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기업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최고가 시나리오 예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2월 한 달만큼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고요. 자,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자, 특히 돈이 좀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텔레그램 계정 추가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자, 추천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데, 자, 어디로 보내시면 돼요? 바로 010-2798-5485, 010-2798-5485번으로 자, 추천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시게 되면 제가 링크 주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주로 어떤 걸 보내드리느냐 라고 했을 때 그날그날 미국 증시에 따른 상황들, 또 주도 테마주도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정치 테마주라든지 그리고 또 반도체, 뭐 유리기판, 로봇, 우주항공, 조선, 원전, 양자, 우크라이나 제가 다 할 것 없이 다 제가 토탈 공유할 거고요. 특히 그 중에서 오늘의 주도 섹터 중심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추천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제가 오전부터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전에 집중적으로 주목할 만한 섹터와 테마 중심으로 해서, 자, 그러는 가운데 제가 또 시간 내에서 더 많이 오르기도 하잖아요. 자, 이것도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제가 그날그날 시간 외에 오른 종목들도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선택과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된다? 집중만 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좀 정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010-2389, 자, 여러분 정보를 받고 싶다 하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자, 010-2798, 자, 5485 이 번호로 추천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추천 통해서 돈이 될 수 있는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텔레그램만 꼭 입장하셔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